좋다. 아니, 옥상젠 잘 된다. 감옥젠보다 한 3배는 좋다, 여기가.
Excellent, operator. You completed the mission.
버블 2등 점프 뭐야?
All right, Claire.
아이씨.
You got this.
3급 카드키가 없다, 이제 나. 아, 슝. 아쉽다.
뺐어.
아쉽다, 진짜. 저를 왜 신고하시나요? 먹을 거 먹은 건데, 그냥. 아니, 너무 아쉽다. 아, 33 중에 제일 아쉽다, 진짜. 별로다. 아유, 탱크 진짜 이거 200다리가.
뭐야?
아,
물 빠졌어.
여기도, 여기도, 개피, 개피, 그거 개피.
Now is the chance.
여기, 여기 가려진 데 하나 있다. 두 대 추가.
필.
봐봐라, 두 대. 걔네 MP7 있는지 좀 봐주라.
아, 씨.
나 MP7 총알이 없다, 이제.
아, 씨.
총 안탄창. 아, 진짜 너무 소소해, 진짜. 아, 33이 이거 말고 좋은 게 훨씬 많은데.
Anyone want this?
어, 예비값 있어? 아, 내려가야겠다. 안 되겠다.
하나가 어디 갔지?
내 입에.
너희 배.
아직 안 먹긴 했어. 아빠만 하나 먹었음.
어디 있어, 시체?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뚝배기 좋은데.
다 발라버려 그냥. 예비값 3개. <laughs> 거북이만 가능한 전술이다. 거북이 마이크 꺼져있다.
에? 아, 봤어요. 아, 그거보다 안 좋은 게 명화야, 아저씨.
뭐 먹었는데? 뭐 먹었어?
탱크, 아, 필요도 없는 거.
명화가 더 싸.
탱크, 뭐 사소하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으면 나도.
탱크 너무 사소해.
사소하다.
거북아, 여기는 내 꿀 place야. 비켜.
아, 줄 진짜 먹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안돼 안돼.
하나만 해, 하나만.
안돼 안돼. 더 맛있는 거 먹으면 주력팀 다 버릴 거야.
아이, 먹을 생각부터 하나.
이따가 예비증 남는 거 있으면 좀 하나 좀 주라.
자식들이 미쳤나봐.
승고트 언제 와? 영감탱이 오는데 오래 걸리는구만?
금고 가고 있어. 어, 아, 여섯 칸! 우마이.
아, 언제 와?
뭐 나왔는데?
아,
악세사리요.
축하드리옵니다.
노, 우마이.
빨리 와 영감님.
잠깐만.
언제 와? 뚱땡 아저씨 언제 와?
근데 승코드는 2 곱하기 3 맛있는 거 저거 정도가 최대긴 해.
잠깐만. 맞아.
원래 영감탱이들 막 단 거 안 좋아해.
그래.
비트 있다, 비트 식당에.
거미 딱 크롤러네스트 있다. 크롤러네스트.
아,
가러 가는 중. 올라가는 길이 어디더라?
승코드 늙어가지고 단 거 많이 먹으면 고혈당
아, 여기다.
잠깐만.
와, 고혈당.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탈출해야겠다.
나 갔다 올게.
뭐, 파밍을 잘 안 해? 아, 진짜 파밍 중독이야, 지금 저 아저씨. 언제 와?
여기 나 금고 가고 왔는데.
왜 레이저, 아, 누구, 놀래라.
앞에 있어?
Evasion device placed.
공 한번 써줘 혹시 모르니까.
응.
Who's unlucky enough to be nearby?
있어, 셋.
Hostile detected.
어디?
Heavily armored.
말해줘야지. 어디, 어디?
음,
아니 어디?
선, 아니, 선이 어딘데요, 선이.
어디, 어디일까? 좀 멀어. 여기하고, 여기 위에. 식당이랑 아예 좀 먼 거 같은데?
아이씨. 앞에 있잖아, 여기 썸 들이네.
딱 털렸다.
왜 식당하고 저기 있어.
아, 마우스 충전해야겠다.
아싸, 오클특 새거.
안 따였어. 이거 금고 먹고 있어 지금 얘.
Sewage hacked. Power to the pipe gates can now be restored.
아,
승코드 따지마.
1급은 어디지? 1급 여긴가?
아, 근데 다 1급이야.
1급 가야지. 아, 1급은 똥이네.
따끔 있는 1급 있어. 그거 먹어라.
어, 이미 깠는데.
<laughs> 아, 승코드 얘기를 안 땄어? 개맛있는데?
쉽게 먹어.
와, 빤스칸 남는 사람. 맞다, 승코드 일로 와봐.
아, 까다가, 까다가.
승코드 그 악어 대가리 없지?
나가리 있어.
악어 대가리 있어? 아, 그래?
아닐 수도.
으,
사람이다.
This is getting interesting.
안 까졌다. 안 까졌다.
사람이다.
이
에.
우리 머리 위로 와버렸노.
템페라 괜찮아? 승코드 얼마 먹었는데 지금?
니네들 뭐 할 건데? 나 340.
굶어라. <laughs> 너무 잘 먹었다.
아, 누구야, 위에. 똥냄새나.
내 악어 대가리 여기 올려줄게. 재물.
재물? 아, 재물 실패인데요, 그래서. 아, 진짜.
실패했어? 증강?
네. 똥이에요, 똥.
내 악어 대가리까지 발라뒀는데 실패한 건 너 잘못이야.
응가야, 응가, 완전.
아, 스케브요?
15분까지. 보라, 일로 와봐.
에?
<laughs> 이 사람 봤다. 먹어.
뭐 하려고? 뭐?
와, 시야가 얼마나 좋음 이거는?
아, 나 점모자 쓰고 있어서 안 보였어.
아니, 시야가 너무 좁은데? 하나 먹어. 50이면은 저거 빤스 빼고 넣는 게 낫겠다.
음,
형님, 궁 언제 자요?
공 있어.
갑시다.
그건 안 돼, 버버라. 버버라, 내려놔. 빤스 다 찼어? 안 찼어?
안 쳤어.
버블이 얼만데?
100만원.
아야, 버버리 줘라.
Who's the lucky winner?
거짓말이야.
아, 저 쓰레기트, 쓰레기트.
우리 머리 위에 클로 둘 있는데?
Got him.
저 고열수랑 고방수 다 있어요. 다 삐져나왔어.
둘이야, 둘.
갔다 올게.
네.
셋일걸?
문 조심.
왼쪽에 있다, 왼쪽. 어이구야, 어이구야.
오!
막시무스 라네요.
야, 어클탄인가봐. 뚜깝 쓰고 갔는데 0.1토컨 났어.
쓰고 갔어?
어, 악어가 15kg라는데 5kg가 아니고?
아, 오른쪽에 뭐 사운드 있다. 이거 하나 아닌 것 같은데?
쭉 빠진다.
기다려봐. 금방 비워줄게. 어, 화등총 있다. 활강포.
뭐야, 이거 빨간 거.
이번 판에 그럼 나 빨템 5개 띄운 거야? 서로 이제 안 마주치게 잘합시다. 방송 창 내려놓으시고. 각자 뭐 빨템 먹으러 왔잖아. 할 거 합시다.